야, 이거 뭐 쇼킹. 아예 제목 뭐 낚시도 아니고 대놓고 가네요.
경고 드리는데 이번 사건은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으셔야 될 거예요. 1994년 7월로 갑니다. 미국 볼티모어예요. 한적한 곳에 트레일러가 하나 있습니다. 이 트레일러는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는데 들어간 사람은 있는데 나온 사람은 없다는 점이에요. 주인을 딱 한 명 제외하고서는 말이죠.
뭐야.
완전 영화에 나오는 스토리 같은데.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이 트레일러에 들어가는 모습이 알려진 것. 한 명은 캐시 매거지너라는 여성이고요. 또 다른 한 명은 킴벌리 스파이서라는 여성이죠. 두 사람은 각각 1994년 그리고 1996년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마치 원래부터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돼요.
너무 무서운데.
이 트레일러에 자유롭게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트레일러의 주인의 이름, 조셉 조 메텐이라는 남자인데요.
예.
키 186cm, 그리고 몸무게가 204kg에 달하는 거구입니다.
오.
지게차를 운전하는 운전사였는데 회사에서 제공해준 트레일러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죠.
네네.
1994년 7월, 그날따라 야근도 하고 유독 피곤한 하루를 보낸 조가 집에 들어옵니다. 문을 열고 불을 딱 켜고 아내랑 아들을 불러요. 그런데 조용합니다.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이웃 중에 한 명이 불안해하고 있는 조에게 다가와서 그런 말을 합니다. 아까 낮에 보니까 그 짐을 다 정리해서 나가더라고. 근데 어떤 남자랑 같이 있었어.
어?
어, 아, 바람난 거구나.
근데 뭐 아이까지 데리고 지금 도망가 버린 거예요?
아내가 나를 버리고 도망갔다. 여기서 오는 배신감, 아이를 뺏겼다는 데서 오는 울분, 이게 조를 미치게 만듭니다.
아,
그래서 그 즈음에 마주쳤던 여성, 캐시를 홧김에 목 졸라서 그 자리에서 죽여버립니다.
화가 났던 그냥 모르는 여자를 막 살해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요. 더 큰 문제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조라는 사람 내면에 있었던 살인 DNA가 조금씩 깨어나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어요. 첫 번째 살인을 경험하고 6개월의 시간이 흐릅니다. 조는 드디어 자기 가족의 행방을 알게 돼요. 자기를 떠난 아내는 마약 중독자가 되어 있었고요. 아들을 아동보호시설에 내팽개친 상태였어요. 깜짝 놀란 조는 아동보호시설로 달려가서 내 아들이니 데려가겠다 신청을 해요. 하지만 조가 전과자였기 때문에 그 요청을 단박에 거절합니다.
아, 원래 전과자였던 거예요?
전과가 좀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때마침 마약 중독자가 된 그 아내가 어느 강가 다리에 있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집안에서 눈에 보이는 도끼를 들고 바로 그 강가로 뛰어갑니다.
도끼요?
아, 위험하다. 위험해.
그런데 강가의 아내가 전혀 보이질 않아요. 눈에 보이는 건 강가 주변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노숙인 분들밖에 없었어요.
네.
이 사람 세포 하나하나에 각인되어 있던 분노가 엉뚱한 방향으로 표출되기 시작합니다.
설마.
들고 있던 도끼로 자기 눈에 띄는 노숙인 2명을 사정없이 내리쳐서 그 자리에서 2명을 살해해요.
아, 그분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래요?
그니까요.
아, 미쳤다 진짜.
분노가 가라앉지 않았던 그는 지나가던 여성 노숙인 2명을 또 한 번 도끼로 무참히 살해하고요. 이들의 시신을 버리기 위해서 강가로 향하다가 마주친 낚시하고 있던 한 노인을 또 한 번 도끼로 무참하게 살해합니다. 7시간 동안 5명을 살인한 거예요.
왜 이렇게 무차별 살인을 해요? 이게 무슨 인간입니까?
경찰은 당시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조를 살인 혐의로 체포해요. 그런데 1년 반 만에 자유의 몸이 됩니다.
예?
5명 살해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살인사건은 목격됐는데 시신이 한 구도 발견이 안 된 거예요.
말도 안 돼요.
증거 불충분으로 1년 반 만에 당당하게 교도소에서 나옵니다, 이 사람이. 1년 반 동안 해소하지 못했던 자기 안에 미친 정서, 이거를 해소할 대상을 또 찾기 시작합니다.
아니, 살인귀가 그냥 풀려난 거네요.
선술집에서 만난 킴벌리를 자기 트레일러로 유인해서 또 한 번 그녀를 잔인하게 목 졸라서 살해합니다.
네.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분들 중에 두 번째 여성이네요.
맞아요.
캐시 다음에 킴벌리.
살인마가 풀려났고 살인을 또 했어요. 시신을 유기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의 머리가 이상하게 엽기적인 방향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킴벌리의 시신에서 살을 발라내서 냉장고에 집어넣고 뼈만 숲속에 깊숙이 묻어놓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듣고 싶네요, 진짜.
여기서 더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주변에 부스 하나를 차려요. 햄버거 가게를 오픈합니다. 그리고 피해자에게서 얻은 인육을 섞어서 패티를 만듭니다.
진심으로요?
햄버거가 팔리는 걸 보면서 만족감을 느끼기 시작한 조. 그는 다시 한번 살인을 해야겠다고 결심합니다.
<gasps> 미쳐버렸네요, 그냥.
1996년 12월 8일 함께 마약을 복용하면서 알게 된 리타 캠퍼라는 여성을 납치해서 자기 트레일러에 감금합니다.
아.
공포에 온몸을 벌벌 떨어요.
어후.
잠깐 조가 한눈을 팝니다. 그 순간을 이용해서 리타가 창문을 넘어서 밖으로 도망쳐요.
어.
그리고 리타가 도망친 걸 깨달은 조, 이제는 본인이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 경찰을 불러올 걸 뻔하니까.
네네.
그래서 조는 황급하게 자기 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자기가 살해했던 킴벌리, 두 번째 여성, 그 여성의 유해를 좀 더 잘 숨기기 도와달라고 전화를 합니다.
하지만 1996년 12월 15일 오전 1시 40분 그의 전화를 받은 친구가 경찰에 신고를 하면서 결국 존은 경찰에 체포되게 됩니다.
저희가 쇼킹에 소개했던 얘기 중에 제일 지금 역겹고 끔찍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처음으로 얘기를 듣는데 소름이 끼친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냥 여기에 소름이 돋은 적은.
이렇게 경찰에 또 체포가 된 조, 돌아다니면서 현장 검증에 나서는데 어떤 모습인지 잠깐 보실까요?
십자가는 또 왜 꽂아놨어요?
죄책감은 1도 없어 보여요.
더 열이 받는 건 실제로 본인도 그 말을 했어요. 자기가 아직까지도 너무 원통한 거는 아내, 그리고 아내랑 같이 떠난 남자를 죽이지 못했다는 거. 이게 너무 후회될 뿐 본인은 살인을 저지를 때 실제로 그 모든 과정을 즐겼기 때문에 피해자들을 향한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사과하지 않겠다 라는 말까지 합니다. 경찰은 시신을 찾는데도 난항을 겪습니다. 강가에서 발견된 시신 2개, 그리고 트레일러에서 발견된 시신 흔적 2개. 요거까지는 뭐가 발견이 됐는데 나머지 피해자들 시신을 발견할 수가 없어서 연쇄살인범의 자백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어.
그 실제로 재판도 피해자 수를 특정할 수가 없어서 추정치에 근거해서만 열리게 됩니다.
아니 그래서 저는 어떻게 된 거예요?
킴벌리라는 여성을 살해한 혐의 하나로만 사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네네.
근데 2000년에 감형을 받게 돼서 가석방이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게 되고요. 덧붙여서 리타 캠퍼, 아까 도망친 사람, 그녀를 납치하고 성폭행한 혐의로 50년형을 더 추가로 받게 됩니다. 이렇게 남은 일생을 감옥에서만 보내던 그는 2017년 5월 8일 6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상태입니다.
인육으로 만든 버거를 이제 사람들이 의도와 상관없이 먹게 됐는데 나중에 알게 됐을 때.
진짜 막 토하고 트라우마 걸리고 막 그러셨을 것 같아요.
여기서 더 극악무도한 망언을 하나 덧붙이는데 너무 뻔뻔하게도 길을 가다가 못 보던 노점상이 생기면 내 얘기를 기억하세요 라는 말을 남깁니다. 문자 그대로 인간의 탈을 쓴 악마였습니다.